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6.8 패치 공개 테스트 서버 수정 관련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디아블로 홈페이지에는 아직 공지가 뜨지 않은 상태이고요. 북미 서버에는 공지가 떠서 소식들을 가져왔습니다. 이 US라고 보이시죠? 일단 가장 궁금해하시는 시즌19 종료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시즌19 종료일 같은 경우는 3월 1일 일요일 오후 5시에 시즌19가 종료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즌20 시작일은 공지가 나오는 대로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2.6.8 패치가 어떻게 수정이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일단 2.6.8 패치에 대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변경된 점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역시 북미 서버기 때문에 이 번역에 약간 오차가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거는 제가 다 읽어봤는데 그냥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야만용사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북미 서버고요. 지금 이거는 KR 우리나라 디아블로 홈페이지에 있는 공지사항입니다. 야만용사는 어떻게 바뀌었냐? 기존에는 모든 외침의 효과 2배로 증가, 공포에 질린 적이 받는 피해가 2배로 증가된다고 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두려움과 얼어붙은 적이라는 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또는 얼어붙은 적이 2배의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더 좋은 방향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4세트 같은 경우는 광분 중첩 1회당 받는 피해가 5% 감소였었는데 이제 6%만큼 감소를 한다고 합니다. 1% 늘어났네요. 1%. 그리고 광분은 2배나 오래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은 상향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6세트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6세트는 동일하고 쭉 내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부두술사, 대재앙의 부두술이 영웅을 따라다니고 지속시간이 2배로 증가를 했었는데요. 이제 대재앙의 부두술이 여러 영역에서 정확하게 그룹으로 여러분을 더 가깝게 따라다닌다고 합니다. 그리고 4세트 같은 경우는 피해량이 50%에서 이제 60%로 감소를 합니다. 훈련 공세가 초당 마나 회복량의 50배에 해당하는 추가 피해를 준다고 돼 있는데요. 이거는 100배로 알고 있어요, 일단은. 그래서 100배는 지워지고, 훈련 공세가 초당 마나 재생량 50%만큼 증가시킵니다로 바뀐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나라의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이 뜨고 번역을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마법사 같은 경우는 마법사는 새로운 클래스 세트로 많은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버그 수정 섹션을 확인하십시오. 모든 새로운 클래스 세트가 게임에 추가된 후 앞으로 더 큰 전체 밸런스 패스를 수행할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이것을 장기 목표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세트는 똑같고요. 살아있는 히드라 머리가 있을 때 머리 하나당 받는 피해가 8% 감소를 합니다. 여기까지는 똑같고요. 여기서 피해를 입을 때마다 히드라 머리가 죽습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머리는 2초에 한 번 이상 죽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6세트 같은 경우는 살아있는 히드라 머리 하나당 1200% 증가된 피해를 줍니다. 200% 상향이 됐네요. 근데 이 뱀저마귀가 너프가 됐어요. 이게 600% 증가라고 했는데 350에서 450% 증가 피해를 입힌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판장 같은 경우는 600% 증가였는데 재판장 역시 450% 피해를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버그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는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6.8 공개 테스트 서버 수정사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20시즌이 공개돼봐야 알겠지만 오늘 정보도 추후에 바뀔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시즌19 종료일이 3월 1일이니까 20시즌 시작일은 3월 6일 정도 예상해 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